분향단과 그 봉사. 금향단 또는 분향단은 성소의 첫째 칸 안에 있는 휘장 앞에 놓여 있었다. 분향단은 사방 일 규빗에 높이가 이 규빗 되는 모서리마다 뿔이 달린 상자였다. 분향단은 싯딤나무, 즉 다른 말로 조각목으로 만들어져 전체가 다 순금으로 입혀져 있었다. 단 윗면 주위에는 아름다운 금테를 둘렀는데 금테 아래에는 고리들이 달려 있었으며 그 고리에는 단을 옮기는 데 사용하는 채들이 있었고 이 모두가 다 순금으로 입혀져 있었다. 출애굽기 삼십 장 일 절로 육 절. 단 윗면에 두른 금테 안쪽에는 거룩한 불이 끊임없이 타오르고 있었으며 출애굽기 삼십 장 팔 절. 그곳으로부터 매일 아침 저녁으로 그 위에 놓인 향에서 향연이 높이 솟아오르고 있었다. 그 향기는 성소 전체를 가득 채웠으며 뜰의 경내 너머로 불어오는 미풍에 날려 널리 퍼지곤 했다. 네 가지의 향기로운 나무 진과 수지들을 동일한 무게로 배합해서 만든 그 향은 하나님의 지시에 따라서 만들어졌다. 그 향은 매우 거룩한 것이었으므로 무릇 냄새를 맡으려고 이 같은 것을 만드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졌다. 출애굽기 삼십 장 삼십사 절로 삼십팔 절. 오직 대제사장만이 여호와 앞에서 금향단 위에 향을 피우는 그 거룩한 직무를 수행하도록 되어 있었다. 출애굽기 삼십 장 칠 절로 팔 절. 지상 성소의 분향단과 그 향기로운 향은 우리의 크신 대제사장께서 우리를 위하여 행하시는 그 사업에 대한 예증이었다. 히브리서 팔 장 오 절. 우리의 마음은 종종 하늘 성소에서 행하시는 그리스도의 사역에 대하여 명상해야만 한다. 히브리서 삼 장 일 절. 모세가 성소를 짓도록 명령을 받았을 때 그에게 하늘의 모-, 모형이 보였으며 그는 하늘의 모델이 보였으며 그는 그 모델에 대한 한 그림자를 지어야만 했다. 사랑받는 제자 요한은 계시 가운데서 여러 번이나 하늘 성소에서 봉사하시는 구주를 바라볼 수가 있었다. 그는 그 영광스러운 금향단 곁에 하늘의 존재가 서 있는 것을 보았으며 그 거룩한 단 위에 받쳐진 그 향도 바라보았다. 그 보배로운 향기가 이곳 지상에서 투쟁하는 성도들의 가냘프고도 더듬는 기도들과 합쳐지는 것을 보았을 때 그의 영혼은 말할 수 없는 감동을 느꼈다. 그는 그 향기가 합쳐진 후 그 기도들이 하나님 앞에 상달되는 것을 보았는데 그 기도들은 그 향으로 향기로워졌으므로 간합되었다. 계시록 팔 장 삼 절로 사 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감찰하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로 이십칠 절. 그러나 성령이라도 그 향기로운 향이 더해짐이 없이는 순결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죄인들의 기도를 제시해 줄 수가 없다. 예수께서 그분의 제자들과 작별하기 위해 몸소 준비하고 계셨을 때 그분은 제자들에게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가 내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고 보증해 주셨다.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 이름 속에 들어있는 능력은 그 이름을 지니고 있는 개인의 인격에 있는 것이다. 귀하신 구주의 이름은 존귀함을 받고 그 이름으로 드리는 모든 탄원은 하늘 조정에 간합되는데 이는 예수께서 죄 없는 생애를 사셨기 때문이다. 그분은 죄를 알지도 못하셨다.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일 절. 이 세상 임금은 예수에게 관계할 것이 없으니 요한복음 십사 장 삼십 절.
이는 예수께서 순결하시고 거룩하셨으며 하나의 죄도 없으셨기 때문이다. 우리의 기도가 아버지 앞에 간합되고, 간합되게 하는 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의이다. 요한은 성도들의 기도, 기도들과 함께 그 향연이 하나님 앞에 올라가는 것을 보았다. 우리의 구주이신 그리스도의 의로 말미암아 향기롭게 된 우리의 기도는 성령에 의해서 아버지 앞에 바쳐진다. 계시 중에 있는 요한에게 그것은 그 기도들과 향연이 무한하신 분의 보좌 앞으로 올라가는 연기 구름처럼 보였다. 죄 없는 분인 예수의 이름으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 탄원하는 법을 아는 성도는 가장 연약한 자라도 그의 요구에 따라 하늘의 모든 보화를 소유하게 된다. 세상에서 가장 돈이 많은 백만장자로 하여금 지상은행에 자기 수표에 날인을 하게 한다고 해도 그것은 그리스도인의 특권과는 결코 비교될 수가 없다. 예수의 이름이 종종 아무런 의미도 없이 기도 속에 포함될 때가 있다. 수많은 기도들이 단순히 예배의 형태로 드려지지만 그 기도를 드리는 자의 머리 이상으로 더 높이 올라가지 못한다. 그러나 믿음으로 드리는 모든 기도는 우주에 계신 하나님의 귀에까지 이르게 된다. 다윗은 그 향이 무엇을 표상하고 있는지를 이해하고 있었으므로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과 같이 되며 나의 손 드는 것이 저녁 제사같이 되게 하소서라고 기도했다. 시편 백사십일 편 이 절. 매일의 봉사 중에서 향을 바칠 때처럼 제사장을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로 그토록 직접 인도해 주는 다른 어떤 요소도 없었던 것 같이 우리의 종교적인 봉사 중에서 우리의 영혼으로부터 열렬한 기도를 쏟을 때처럼 우리를 주님께로 그토록 가까이 인도해 주는 그 어떤 다른 요소도 없다. 실체에서와 마찬가지로 옛날에도 믿음으로 드리는 기도는 하늘에 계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초소에 상달되었다. 역대하 삼십 장 이십칠 절.
분향단 위에 향이 새 것으로 교체되는 아침과 저녁 시간마다 뜰에 있는 번제단, 번제단 위에서는 어린 양이 번제물로 태워졌다. 출애굽기 이십구 장 삼십팔 절로 사십이 절. 금향단이 끊임없는 중보의 제단으로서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올라가는 하나님의 백성의 기도를 상징하고 있었으며, 반면에 번제단은 끊임없는 속죄의 제단으로서 하나님에게서 우리를 분리시킬 뿐만 아니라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지 못하게 하는 유일한 것, 즉 죄를 제거하고 소멸하는 것을 상징해 주고 있었다. 아침 저녁으로 드리는 어린 양은 온 회중을 위한 온전한 번제물로 바쳐졌는데, 그것은 죄에서 떠나 자신들을 여호와께 전적으로 바치고자 하는 그들의 소원을 보여주는 것이었으며, 그렇게 함으로 그들의 기도는 향내나는 향기와 함께 제단으로부터 하늘로 올라갈 수 있었다. 고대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성전 가까이에 거주하는 사람들은 그 번제를 드리는 시간에 함께 모여들곤 했는데, 종종 모든 백성이 그 분향하는 시간에 밖에서 기도하기도 하였다. 누가복음 일 장 십 절. 가정에서 아침 저녁으로 드리는 기도의 습관은 바로 이 표상적인 예배에서 유래된 것이다. 또한 성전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 거주하는 진실한 이스라엘인은 아침과 저녁마다 그 향이 피어오르는 그 성전 쪽을 향하여 기도를 드리곤 했다. 요세푸스는 그 향이 저녁에 해가 넘어갈 때 그리고 아침에 해가 뜰 때 드려졌다고 말한다. 그 표상은 아름다운 것이었다. 그러나 그 실체는 그 표상보다 훨씬 더 아름다운 것이다. 하늘 성소에서는 그리스도의 의를 다함없이 공급해 주신다. 표상에서 향이 언제나 위로 올라가는 것은 밤이나 낮이나 언제든지 투쟁하는 영혼이 도움을 얻고자 부르짖을 때 또는 그의 기도가 응답되어 받은 바 그 도움을 인하여 감사와 찬양을 드리는 것을 표상하는 것이었다.
아침에 인간의 힘으로 감당하기에는 그날의 의무가 너무나 큰 것처럼 보일 때 그 무거운 짐을 진 영혼은 그 표상 중에서 매일 아침에 분향단 위에 새로운 향이 올려놓인 것과 또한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자에게 그 한날을 위하여 실제적인 하늘 성소로부터 도움이 이르게 될 것을 상기할 수 있다. 신명기 삼십삼 장 이십오 절. 저녁에 한날의 일과를 반성, 반성하면서 그날의 죄로 말미암아 상처 입은 것을 발견했을 때 거기엔 복스러운 위로가 있으니 이는 우리가 무릎을 꿇고 죄를 고백할 때 하늘에서 그리스도의 의의 향기로운 향이 우리의 기도에 더해질 것을 알기 때문이다. 그리고 표상에서 그 향연이 제사장을 감쌌던 것처럼 레위기 십육 장 십삼 절 그리스도의 의가 그 한날의 가오들을 가리워 줄 것이다. 우리를 바라보시는 아버지께서는 다만 흠 없는 그리스도의 의의 옷만을 바라보실 것이다. 만일 우리가 기도의 특권을 좀 더 충분히 깨닫는다면 내가 여호와로 인하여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옷으로 내게 입히시며 의의 겉옷으로 내게 더하심이이다 라고 고백한 선지자처럼 우리도 종종 그렇게 고백하게 될 것이다. 이사야 육십일 장 십 절. 하나님 앞에 간합되는 모든 기도가 즉시 응답되는 것은 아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되는 것이 우리에게 언제나 가장 좋은 것은 아니기 때문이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의의 향기가 더해진 모든 기도는 하늘의 향단 위에 올려지게 되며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은 때에 응답받게 될 것이다. 요한은 향이 가득한 금 대접을 손에 들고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집무하는 자들을 보았는데 요한은 말하기를 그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라고 했다. 계시록 오 장 팔 절.
이 기도들은 간합하신 바 되었으니 이는 그 대접이 더해진 향이 너무나 향기로워서 요한은 그 대접들이 향으로 가득하다고 말했기 때문이다. 표상적인 봉사에서 자기가 사용하려고 그 향을 만드는 자는 하나님의 백성 중에서 끊어짐을 당하였으므로 그 향의 모조품은 있어서도 있어서는 안 되었다. 출애굽기 삼십 장 삼십칠 절로 삼십팔 절. 여호와 앞에 있는 단으로부터 취해진 불 위에는 그 어떤 불도 향을 사르는 일에 사용되어서는 안 되었다. 나답과 아비후는 독주에 취해서 다른 불로 분향하다가 죽임을 당하였다. 레위기 십 장 일 절로 십 절. 그들의 운명은 그리스도의 완전한 의를 깨닫지 못하고 자신의 의에 더러운 옷을 입은 채로 여호와 앞에 나타나는 모든 사람들에 대한 하나의 실물 교훈이다. 이사야 육십사 장 육 절. 염병이 이스라엘 대군을 치고 있었을 때 대제사장 아론은 향로에다 향을 담아서 백성 가운데로 달려가므로 그 염병이 그쳐졌다. 민수기 십육 장 사십육 절로 사십팔 절. 그 거룩한 향은 금향단과 제사장들의 향로에서만 피워졌다. 그 밖에 다른 레위인들은 향을 피우도록 허락되지 않았다. 민수기 십육 장 삼 절로 삼십오 절. 특별한 의미로 그리스도의 사역을 표상하는 그 일을 수행했던 제사장들은 여호와 앞에서 향을 피울 수 있었던 유일한 지도자들이었다. 금향단의 뿔들에는 종종 속죄제의 피가 발렸는데 그것은 곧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고 우리가 그리스도의 의로 옷 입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죽음이었음을 표상하는 것이었다. 그 향의 향기가 성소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그 주변 이웃까지 공기를 타고 널리 퍼졌던 것처럼 사람이 그리스도의 의를 옷 입을 때는 그에게서 감화력이 흘러나오게 될 것이며 그와 접촉하는 자들은 그 향기가 하늘의 원천으로부터 나온 것임을 알게 될 것이다.
표상과 실체. 출애굽기 삼십 장 일 절로 삼 절, 사십 장 이십육 절에 금향단은 휘장 앞에 있었다. 계시록 팔 장 삼 절에 하늘의 금향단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다. 출애굽기 삼십 장 칠 절로 팔 절에서 향은 매일 아침과 저녁에 대제사장에 의해서 금향단에서 피워졌다. 계시록 팔 장 삼 절로 사 절에서 많은 향이 모든 성도들의 기도에 더해져서 하늘 앞 하나님 앞으로 올라간다. 출애굽기 삼십 장 구 절, 레위기 십 장 일 절로 구 절에서 다른 향이나 불을 가지고 향을 피우는 자는 멸망을 당해야 했다. 이사야 육십사 장 육 절 자신의 의를 옷 입는 자는 멸망을 당할 것이다.